지은 씨는 올해 자취를 시작해 마음껏 자유를 누리던 중 오랜만에 본가에 갔다가 엄마와 말다툼을 했다. 요즘 애들은 자취한다고 펑펑 돈 써. 아휴. 혼자 살아보니 그동안 엄마가 해줬던 게 얼마나 고마운지 새삼 느끼며 표현하려 갔는데 돌아온 건 서운한 말뿐이었다. 속마음은 속상하다였지만 지은 씨는 꾹 참았고 눈치만 보다 아무 말 없이 돌아왔다. 직장 동료인 김 대리는 요즘 들어 효정 씨에게 은근히 비꼬는 말을 자주 건넨다. 저 오늘부터 식단하려고요. 그걸로 다이어트가 되겠어? 효정 씨가 다이어트를 시작하려 할 때에도 부쩍 재테크에 관심이 많아져 투자를 고민할 때에도 건넨 말이다. 요샌 소액으로도 투자를, 아니, 그게 되면 다 부자 되게? 효정 씨는 매번 기분이 나빴지만 괜히 내가 예민하게 받아들이나 싶어서 그저 참고 있을 뿐이었다. 우리는 어릴 때 부모나 양육자와의 관계에서 사랑받기 위해 감정을 조절하거나 억누르는 법을 배운다. 어린 시절 나의 분노나 서운함이 자주 무시되거나 상대 감정이 우선시되었다면 나는 자연스레 감정을 참는 사람이 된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심리학과 제임스 그로스 교수의 정서조절 이론에서의 감정 억제는 정서조절 전략 중 하나다. 화를 내지 않는 나는 겉보기에 성숙해 보일 수 있어도 사실은 갈등을 피하고 싶은 마음, 관계를 잃고 싶지 않은 두려움 때문인 경우가 많다. 연구 결과 침묵과 감정 억제는 일시적으로는 갈등을 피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부정적 영향이 큰 것으로 나타났다. 진짜 속마음을 표현하기 어렵고 제대로 표현해보지 못했더라도 감정을 말할 수 있어야 한다. 첫째, 감정을 말할 수 있어야 진짜 친밀함이 자란다. 좋은 관계는 다툼이 없는 관계가 아니라 불편한 감정도 안전하게 나눌 수 있는 관계다. 둘째, 감정을 말할 수 있어야 관계에서 기준을 세울 수 있다. 관계에서 기준을 세운다는 것은 상대를 밀어내기 위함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시작이다. 내 감정이 무시되지 않고 나의 경계가 존중받을 때 비로소 진짜 나로서 그 관계에 설 수 있다. 제임스 그로스 교수는 덧붙인다. 감정이 생기는 걸 막을 수는 없지만 어떻게 반응할지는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 감정을 정중하게 말하면서도 내가 화났다는 것을 상대에게 표현하는 것에는 다음의 세 가지 연습이 필요하다. 연습 일. 상대가 내 마음을 읽어야 한다는 기대를 버리자. 왜 나만 더 많이 상처받을까? 라고 느끼는 감정 이면에는 상대에 대한 높은 기대치가 숨어 있다. 상대는 내가 아니기 때문에 내 욕구나 감정, 내 마음속 기대치를 알아채고 그것을 먼저 채워주길 기대해서는 안 된다. 네가 내 마음을 모르면 어떡해. 그걸 다 말해야 알아? 물론 실제로 내 기대를 채워주는 사람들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감사한 선물이지 그들이 내게 해줘야 하는 당연한 의무가 아니다.
연습 이. 더 이상 설명하지 않는다. 널 위해서야 라는 말은 따뜻해야 한다. 그러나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행하는 삶에 대한 무례한 간섭들이 있다. 누군가의 말이 내 경계를 함부로 넘는다고 느껴진다면 그 불편한 감정은 틀린 것이 아니다. 무례한 말에 불편함이 느껴지면 거리를 두고 단호하게 거절하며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야 한다. 여기에 대해 과도한 설명을 더하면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일종의 변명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이다. 내 선택은 그 자체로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더는 설명하지 않겠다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여기까지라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한다. 연습 삼. 거절해도 괜찮다의 자기 확언을 연습한다. 반복적인 자기 확언은 거절은 나쁜 것이라는 인식을 바꾸는 데 도움이 되고 자기 존중의 감정을 키울 수 있게 해준다. 거절은 연습을 통해 익숙해지는 기술이다. 정중하게 잘 거절하는 태도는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내 입장을 분명하게 할 수 있다. 거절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다. 타인의 기대에 휘둘리지 않고 나의 의사를 단호하게 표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성숙한 인간관계를 시작할 수 있다. 괜찮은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억누르며 살아온 이들을 위한 심리적 안내서, 부탁인지 요구인지 확실히 말해입니다. 언어교육 전문가인 저자는 말합니다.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 그리고 자신을 지키는 태도, 이 두 가지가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드는 출발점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지치고 관계에 상처받아 마음이 다친 분들에게 이 책은 나 중심으로 살기 위한 선택을 하기 위한 강렬한 응원서가 될 것입니다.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며 선 긋는 법. 부탁인지 요구인지 확실히 말해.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